이게 뭐예요? 예.
닥쳐송입니다. 일번, 일명 닥쳐송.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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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닥쳐! 그만! 뚝! 쉿! 하지마!
아, 아, 예.
조용해!
어떻게, 아, 아, 송, 예, 아.
시끄러워! 그만해! 이 닥쳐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닥쳐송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아, 입 닥쳐! 그 입 다물라!
네.
쉿! 뚝! 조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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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만! 뭐 그런 용어가 많잖아요. 아, 싫을 때 부정적으로 우리들 귀에 좋지 않는 소리, 쓴 소리, 또 싫은 소리 할 때는 그만 듣고 싶잖아요.
음, 예, 예. 아, 예. 아, 그,
그 입 다물라! 닥쳐라! 하는 소리입니다.
<laughs> 아주, 예, 아주, 그 소리가 아주 귀, 저도 입을 닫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음. 어, 정말. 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유튜브 할 때는 닥치면 안 됩니다.
예.
이 말을 많이 하시고 자연스럽게 유머스럽게 즐겁게 하세요.
아, 예.
계속적으로. 그러면 누가 닥쳐란 말 안 합니다.
근데 뭐,
고사성에서 사자성어 고사성어의 불용, 불용, 치회란 말입니다.
네, 예. 네, 예. 아, 불용치해라.
예. 예, 예, 예.
이 뜻이 무슨 뜻입니까?
그래서 이제 아까처럼 그 입 다물라, 그 입 닥쳐, 그만 닥쳐라. 아, 이제 심하게 말했을, 말할 땐 아주 저주하고, 어, 폄훼했을 때는 그 아가리 닥쳐라 이런 뜻입니다.
아, 네, 예. 어. <laughs> 아니, 너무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시는 거 아니십니까?
네. 그래서 제가 그 소리를 듣고 분노와 이 혈기왕성한 이 성정이 또 분노, 화가 치밀어서 잠을 못 잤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예. <laughs> 아니, 누가 그런 말을 했나요?
아, 이번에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이 외교 관련해서 발언이 좀 있었지 않습니까?
아차, 어, 음,
우크라, 우크라이나의 전쟁과의 관계, 러시아와의 관계, 또 중국과의 관계에서 이제 윤 대통령께서 외교적인 문제, 대만과 또 중국과의 관계에서 대만에게 좀 어떤 조금 호의적인 표현을 했는지 모르지만 중국 왕원빈이라는 대사가 아, 그 아가리 닥쳐 그러한 식으로 표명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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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그게 불용치훼.
어, 아, 그런 뜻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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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거기서 나왔어요? 아니, 한 국가의 대통령을 향해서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 대표에게 그런 일개 대사가 했을 때 이 정의로운 사나이, 불꽃의 사나이가 그것을 참고 견딘다는 건 얼마나 부글부글 잠을 못 잤습니다.
어, 네, 예. 그 심정을 이해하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참고 견디었어.
예.
어떤 순화롭고 이렇게 우리 국민들의 위안이 되고 또 참고 우리가 견뎌내면서 한번 해보자.
아, 음,
왕원빈 불용치훼 그 입을 너가 닥치고 아가리를 닥쳐라 전하고 싶습니다.
어, <laughs> 아, 거꾸로 그렇게 전하고 싶다는 것이죠.
예예. 그래서 이제 보통적으로 일상생활에서 이제 이게 또 우리가 그 유래를 한번 읽어봅시다.
네, 네,
유래 공부가 재밌습니다. 이 불용취해만 가지고 또 아, 우리가 어, 분노하고 열받지 마시고 일상생활에서 흔히 운칠기삼이라고 들어봤습니까?
음, 음,
운칠기삼.
운이 칠이고, 예,
운이 칠, 칠십 퍼센트, 기술이 삼십 퍼센트.
음,
불용취해의 용어는 중국 청나라 시대에서부터 나왔다고 합니다.
네, 네,
청나라의 작가 포송용이 쓴 소설 요제지에 나오는 고사성어랍니다.
네, 네, 음, 음, 네,
요제지이. 에, 그래서 고사성어인데 옥황상제가 에, 박식 선생과 아, 조섭 성정과의 술 먹기 대회를 가졌답니다.
네, 음, <laughs> 네, 네,
운명의 신이 일곱 잔을 마시고 또 정의의 신이 석 잔을 마셔서 일곱 잔을 마신 운명의 신이 이겼다고 합니다.
네. 아, 예, 여쪽 운이, 네, 뻗은 거예요.
그래서 정의의 신은, 정의의 신은 석 잔 마시고, 그러니까 운이 거기에서부터 운명의 신, 그래서 운칠기삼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 기사미라, 예, 아, 예,
불용취해 이 왕원빈 대사를 향해서 그 입 다물라 아가리 닥쳐라 쉿 뚝 그만하라.
예, 아유, 불용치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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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향해서 달립니다.
네,
부귀 공명을 위하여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아, 그.